말 그대로 사건 사고가 연속되었던 세계가 놀란 발롱도르 시상식이었습니다. 대환장 파티, 한마디로 정의할 수 있습니다. 수상자 발표 직전까지 이렇게 많은 트위터와 포럼 게시글들이 다양한 언어로 폭발하는 발롱도르는 처음이었고 지구촌에서 가짜뉴스가 1분 단위로 생성되고 있었습니다. 한국이 잠든 시간에 축구의 대륙은 월드컵 결승보다 뜨거웠고 지금부터 그 내막을 소개합니다. 사건의 발단은 레알 마드리드의 시상식 불참 선언이었습니다. 그들은 비니시우스가 발롱도르를 놓쳤다고 판단했고 AFP통신에 남긴 한마디는 레알은 존중받지 않는 곳에 가지 않는다였습니다. 과거 호날두 한 명의 불참은 익숙하지만 레알 정도의 클럽이 전체 선수단의 불참을 선언한 것은 제 기억에선 사상 초유의 일이었고 워낙 강력한 워딩을 쏟아냈기에 전세계 축구 팬들은 그들이 확실한 소스를 가지고 있다고 당연히 확신했습니다. 구멍가게가 아니라 그 레알이기 때문입니다. 레알이 페이크 뉴스를 전하는 것은 누구도 상상하기 힘듭니다. 곧바로 전 세계의 언론들은 로드리의 발롱도르 수상을 기정사실로 인식하고 기사를 냈고 맨시티 팬들은 환호했으며 레알의 팬들은 비니시우스의 인스타에 정의가 죽었다는 글들을 업로드하기 시작합니다. 바르셀로나는 발롱도르 시상식에 오게 되어 엄청난 영광입니다라는 트윗을 업로드하며 라이벌 클럽과 강력한 대조를 이뤄냈습니다. 하지만 수상자가 결정된 탓에 다소 맥빠진 분위기에서 시작된 시상식에서 반전의 총알 한 발이 날아옵니다. 발롱도르 주최 측은 레알의 결정을 강력하게 비판하며 현재까지 클럽과 선수 누구에게도 발롱도르 수상자를 통보하지 않았다고 밝혔고, 즉 레알은 불확실한 소스를 그대로 믿고 불참을 결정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심지어 발롱도르 운영진들은 레알이 왜 불참을 선언했는지 아예 이해를 못하고 있다는 내용도 전해졌습니다. 곧바로 전세계 축구팬들은 다시 한번 대혼란에 빠졌고 레알 없는 시상식에 모든 시선과 촉각이 쏠렸습니다. 이유는 단순합니다. 만약 비니시우스가 발롱도르를 수상한다면 레알이 가짜뉴스를 믿고 불참을 선언한 희대의 촌극이 되기 때문입니다. 해당 소식이 알려지자마자 마드리드에서 파리로 가는 전세기가 부랴부랴 공항에 나타났다는 트윗이 터져나오며 과연 시간 안에 비니시우스가 파리에 도착할 수 있을지가 일순간 최대 관전 포인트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15분 만에 해당 전세기에 레알 선수단이 탑승하지 않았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다시 한번 판이 뒤집혔고 시상식은 완전히 안개 속으로 흘렀습니다. 비니시우스 게이트의 최대 이유는 지난 바르셀로나와의 경기에서 4실점 한 이후 가비와의 언쟁 중 근데 나는 월요일에 발롱도르 받으러 간다 라는 메시지를 던졌기 때문입니다. 파브리스 호킨스가 전한 내용이고 비니시우스는 자신이 올해의 발롱도르임을 확신하고 있었다는 의미이며 심지어 레알 선수들에게 돌릴 롤렉스 시계와 파티 준비까지 마친 이후였습니다. 하지만 주최 측에게 오늘까지 따로 연락을 받지 못했고 선수는 자신이 수상자가 아니란 의미로 해석했다가 현재까지 알려진 내용입니다.
이후 시상식에 목발과 함께 나타난 로드리도 역시 주최 측에게 아무런 연락을 받지 못했다는 내용을 전했고 화염은 더 뜨겁게 타올랐습니다. 그리고 올해의 감독 이름으로 레알의 안첼로티가 호명되었습니다. 당연히 그는 현장에 없었습니다. 올해의 클럽으로는 레알 마드리드가 호명되었고 역시 주인공들은 자리에 없었습니다. 비니시우스 한 명을 위해 수많은 레알 수상자들은 최고의 1년에 대한 당연한 박수를 받지 못했습니다. 가장 아쉬울 선수는 벨링엄입니다. 그는 2005년에 제라드 이후 처음으로 잉글랜드인 발롱도르 포디움이란 영광을 차지했지만 현장에 없었습니다. 게르트 뮬러상의 주인공 음바페도 파리 소속으로 따낸 위협이지만 현재는 레알 선수이기에 오늘의 주인공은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깨어있는 전세계 모든 축구팬들이 기다리는 시간이 찾아왔습니다. 발롱도르 수상자 발표입니다.
Winner is Roderick.
로드리였습니다. 그는 오늘 진행한 모든 인터뷰에서 정말로 자신의 수상을 모르는 표정이었고 맨시티는 전혀 팩트를 입수하지 못했다는 의미입니다. 반면 발롱도르 운영진 중 밀고자가 있어서 레알은 사실을 미리 캐치했는지 정말 가짜 뉴스를 믿고 불참을 선언했지만 가짜가 진짜가 된 것인지는 미궁으로 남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것은 4시간 동안 일어났고 10분 단위로 다 다른 이야기들이 쏟아졌으며 워낙에 방대한 정보들이 넘쳐났기에 수상자 발표까지 누구도 승자를 확신하기 어려운 역대급 시상식이었습니다. 로드리는 역사상 처음으로 90년대생 발롱도르 수상자가 되었고 비로소 메날두로 대표되는 80년대생들의 시대가 막을 내렸다는 종소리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역사적인 포인트가 있습니다. 그의 포지션이 홀딩 미드필더라는 것입니다. 공격수들이 가장 중요한 시대가 저물고 있다는 흔적은 최근 프리미어리그 역대 최고 이적료의 주인공이 라이스였으며 곧이어 카이세도가 갱신한 부분입니다. 현대 축구에서 볼란치가 얼마나 중요한지는 돈으로 증명되었었고 발롱도르 수상자까지 나타났습니다. 이는 50골씩 넣어버리는 공격수 메날두 시대가 저물고 중원을 제패하는 자가 세상을 지배할 수 있는 새로운 세상이 왔다는 서막입니다. 또한 다음 시즌부터의 발롱도르는 이제 누구도 예상할 수 없는 춘추전국 시대가 열렸고 마치 카카가 수상했던 즈음의 발롱도르로 돌아간 분위기입니다. 메시냐 호날두냐 둘 중 하나인 시대와는 완전히 다른 풍경입니다. 오래전부터 말했지만 레알은 어린 시절부터 저의 드림클럽이고 지금도 그렇습니다. 하지만 오늘 페레즈 회장의 결정은 다른 레알 팬들에겐 죄송하지만 납득할 수 없습니다. 비니시우스의 수상 실패를 인종차별이나 정의롭지 못하다, 공정하지 못하다는 프레임으로 몰고 가기에 로드리의 유로 재패는 분명 강한 임팩트가 있었습니다. 또한 클럽 리버풀만 없었다면 PL 7연속 우승을 차지했을 맨시티의 업적도 절대 잊어선 안 됩니다. 로드리는 맨시티 영광의 시대 상징이자 영혼입니다. 객관적으로 PL에서의 우승 경쟁이 라리가보다 압도적으로 어렵고 이는 경험자인 펩 과르디올라의 입을 통해서도 여러 번 전달된 내용입니다.
결국 그동안의 활약에 대한 존중 혹은 바로 직전 시즌의 업적과 활약 모두에서 로드리는 수상 자격이 충분합니다. 발롱도르의 권위보다 레알 마드리드의 로얄티가 앞선다고 판단했다면 페레즈 회장에게 묻고 싶습니다. 비니시우스가 레알 마드리드보다 중요한가요? 시상식에 참석한 다른 클럽 선수들은 허수아비들인가요? 챔스 우승팀 레알이 올해의 클럽에 선정되었습니다. 하지만 단 한 명도 박수받지 못했습니다. 비니시우스의 수상 실패 때문에 왜 다른 선수들 전부의 영광이 잊혀져야 하는지 납득하기 어렵고, 거기에는 52골 골게터, 미래의 발롱도르이자 인생 최고의 활약을 펼친 어린 선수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축구는 팀 스포츠라 믿고 있고 한 해의 농사를 끝내고 라이벌들이 모두 만나 인사하고 박수치고 축하하는 자리가 여전히 축구계에서는 발롱도르입니다. 2위를 차지해도 시상식에 참가해서 기꺼이 박수치는 선수들을 좋아했고 거의 울것 같은 표정으로 앉아있던 과거의 리베리도 제 마음속에선 발롱도르 수상자입니다. 누구도 수상을 자신했다 실패한 리베리를 비판할 수 없고 오히려 진짜 수상자는 그라고 응원해줬습니다. 레알이 오늘 결정으로 어떤 이득을 쟁취했을지 알 수 없고 기꺼이 시상식에 참가해서 수상자들을 축하해준 다른 클럽들과 선수들에게 부끄럽습니다. 이번 불참으로 팀 내부가 더 결속될 것이라 믿을지도 모르겠지만 회장의 결정은 권위이고 선수 하나하나가 진심으로 동의했을지는 누구도 알 수 없습니다. 이미 레알은 불공정으로 프레임을 잡았기에 선수들은 당연히 팀의 목소리를 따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팀보다 위대한 선수는 없고 축구보다 위대한 클럽은 없습니다. 유럽 최강의 역사를 가진 클럽에게 오늘은 점이고 오늘 하루만큼은 푸른색에게 완전한 축하를 보냅니다. 지난 시즌 지구 최강의 선수는 로드리가 맞습니다.